네, 우리 경기도 북부 경기도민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경기도 살림을 하다가 이제 나라 살림을 하게 됐는데, 그래도 제가 경기도 지사를 3년 남짓 이렇게 하면서 제가 권한이 부족해서 해야 될 일인데 하지 못해서 참 아쉽다라고 생각되는 게 꽤 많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 북부 지역에 정말로 특별한 희생을 치르면서도 특별히 배제되고 있는 경기 북부의 상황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특히 미군 반환 공여지 처리 문제는 정부가 조금만 신경 써주면 해결할 방법도 꽤 있던데 잘 안 되는 게 참 안타까웠고요. 매년 수재가 발생하는데 반환 공여지 땅 조금만 미리 좀 넘겨주면 거기 준설 작업해가지고 수재를 좀 줄일 수 있다는데 그게 십수년 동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시 문재인 대통령님한테 두 번씩 기회 될 때마다 부탁을 드려가지고 그냥 동의서 한 장 받으니까 그냥 바로 처리할 수 있는 거를. 그래서 거기 동네는 이제 매년 반복되는 수재가 없어졌다고 해요. 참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드디어 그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위치가 되지 않았습니까?